어, 세 번째 시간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 사사기 지난번에 일 장까지 두 번에 걸쳐서 했고 서론까지 했고요. 오늘은 사사기 이 장 일 절에서 끝절 이십삼 절까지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미리 어, 나눠드렸었는데 가지고 오셨죠?
지난번에 한 거.
네네, 이 장, 이 장 말씀이요. 예, 예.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어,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어, 여기 제가 적어왔는데 우리 어, 제가 적어온 걸로 일 절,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에 이르러 가로되 내가 너희로 애굽에서 나오게 하고 인도하여
너희 열조에게 맹세한 땅으로 이끌어 왔으며 또 이르기를 너희에게 세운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 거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며 그들의 단을 흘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네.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은 길갈에서 보김에 이르러 여호와의 사자가 오셔서 경고의 말씀을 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어, 여기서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 보김에 이르러 말씀하셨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구약에서 여호와의 사자는 여호와와 동일시 되어, 어, 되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현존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지만 여호와 사자가 어, 와서 또 여러 군데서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성경에 많이 나와 있죠. 네, 모세와 여호수아의 경우에도 그렇습니다. 모세의 경우에는 어, 그 이드로의 양떼를 치다가 그 호렙산에 이르러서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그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데 타지는 않고요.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않아요. 그래서 모세가 이제 그 광경을 보고 어, 어찌하여 이 떨기나무가 타지 않을까? 그러면서 가까이 가보니까 그때에 여호와께서 이렇게 나와요. 말씀이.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신 것을 보신지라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여호와 사자하고 여호와하고는 동일한, 동일시되는 그런 분이죠. 어, 그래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거는 여호수아서에도 똑같은 대목이 이제 나옵니다. 네, 출애굽기 삼 장에 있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가 또 한 번 이제 여호와의 사자를 보게 되는데요. 그 장면은 여호수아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어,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근데 여기에서 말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죠. 네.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게 똑같이 소명받고 하나님이 여호수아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군대 장관이 되셔서 직접 그 가나안의 전쟁에 앞서 싸우시는 그런 하나님임을 나타내 보이시는 대목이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앞서 싸우시는 그 하나님 임재 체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가나안 전쟁에 승리하실, 승리할 수 있을 것을 확신했어요. 그리고 사실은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여호수아가 한 일보다도 하나님께서 친히 그 전쟁을 지휘하셨기 때문에 연이어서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던 것이죠. 여호와의 전쟁, 그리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이 말씀이 이제 이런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 곧 여호와께서 직접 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하나님 자신이 경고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이 길갈에 오셨다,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것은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죄의 심각성이 어떤 어느 정도인가를 잘 보여주는 그런 대목입니다. 우리 지난번에 길갈을 한번 배운 적이 있습니다. 길갈에 대해서. 길갈은 요단강을 건너서 이 가나안으로 입성하는 곳에 위치해 있죠. 그리고 여호수아 사 장에서 보면은 이스라엘은 이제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할례를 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유월절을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하나님이 할례를 받으라, 모든 남자들은 할례를 받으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명령하셨는데요. 이 할례라는 단어의 원래 뜻은 쪼갠다라는 그런 의미고요. 어, 이것이 첫 번째 할례는 이삭이 받은 할례가 이제 첫 번째 할례죠. 그리고 우리가 이스라엘인은 아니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육신으로는 이스라엘이 아니지만 영적으로는 이스라엘이죠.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어, 육체의 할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고 그렇게 강조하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제 어, 할례를 행함으로 인해서 여호와의 언약 백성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어, 그런 계기가 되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유월절, 첫 유월절을 그들이 광야에서 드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제 가나안에 들어오자마자 길갈에서 첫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이 첫 유월절에서 그들이 어, 한 것은 뭐냐면 애굽의 종살이하던 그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신 그 체험을 자손들에게 가르쳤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그들이 길갈에서 했던 것은 뭐냐면 요, 요단강을 마른 땅 같이 건넜던 그것을 기념하는 열두 개의 돌로 단을 세우고요. 그렇게 해서 어, 자녀들이 이 돌들은 무엇이냐, 이 쌓인 돌들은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치도록 그렇게 하셨다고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 여호수아서 오 장에 있는 내용인데요. 여호수아가 사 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십육 절부터 여호수아가 그 요단에서 가져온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일러 가로되 후일에 너희 자손이 그 아비에게 묻기를 이 돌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자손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 마르게 하사 너희로 건너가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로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으로 여호와의 손이 능하심을 알게 하며 너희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토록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하라는 것이죠. 네. 이 길갈에서 이제 첫 유월절을 지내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잖아요. 이제 정착지에 들어왔죠. 그래서 그들은 묵은 곡식으로 만든 누룩 없는 빵, 부풀려지지 않는 누룩 없는 빵, <clears throat> 그리고 볶은 고기를 먹었습니다. 누룩 없는 빵은 그들의 광야 생활에 먹었던 만나를 상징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볶은 고기, 메추라기 하나님께서 주신 그것을 상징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고기를 먹었습니다. 그 첫 유월절에. 그리고 그 후로는 만나가 그쳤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하나님께서 이때까지만 만나와 메추라기를 이들에게 공급해 주셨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어, 이 길갈의 뜻은요, 굴러가다 그런 뜻이거든요. 근데 무엇을 굴렸느냐? 너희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 노예의 수치를, 노예로 살던 그 신분의 수치를 굴러가게 했다. 벗겨주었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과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현존을 경험하는 그 자리, 그게 바로 길갈입니다. 예, 여호수아 오 장에도 보면 길갈이 또 나오죠. 예.
그렇다고 한다면 보김은 어떤 장소냐? 보김은 오 절에 보니까, 예, 사 절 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들음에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서 여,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 보김은요, 어, 여호와의 징계의 메시지를 듣고 이스라엘이 울었던 곳이라고 해서요, 울음의 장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왜 울었을까요? 뭐 회개하는 마음으로 울었을까요? 어, 그 이후에 진정한 회개는 그 이후의 행동을 보면 알 수가 있죠. 그런데 그들은 전혀, 어, 그 회개한 하는 눈물로 그렇게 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이후로 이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을 분명히 떠날 것이고요. 하나님의 징계가 임할 수밖에 없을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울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은 진정한 회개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어, 왜, 어, 어떤 말씀이 그들로 하여금 이렇게 울 만큼 심각하게 느껴졌을까요? 그 경고가. 삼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옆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듣고, 어, 그들이 울었다고 하는 것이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보김에서, 보김에서 여호와께 제사를, 제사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길갈이라고 하는 곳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순종의 장소였죠. 그렇지만 보김은 불순종의 장소입니다. 그리고 길갈은 하나님의 언약이 확인된 장소였죠. 어, 할례와 첫 유월절을 지킴으로 인해서 그랬는데 보김은 하나님이 떠나심을 선언하는 그런 심판의 장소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성경 곳곳에 길갈에서 보김까지라는 말이 이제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건 뭐냐면 처음에는 참 좋았는데 갈수록 좋지 않은 상황일 때 그 영적으로 이렇게 길갈에서 보김까지 이런 의미로 얘기를 합니다. 이 의미는 애굽에서 그들을 구출하신 여호와, 광야 생활 동안 그들을 인도하신 하나님, 그리고 시내산의 언약을 통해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신 언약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제 가나안까지 그들을 이끄셨음을 의미하는 공간적 개념이 아니라 시간적 개념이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이스라엘에게 구원자 되신 하나님, 그리고 인도자 되시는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죠. 그래서 길갈에서 보김까지라고 하는 것은 너희가 노예로 살았던 그 수치를 벗겨주었던 그 때로부터 지금까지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종살이했던 너희를 애굽에서 건져내신 나 여호와, 이 말씀을 참 많이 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이스라엘 승리의 자리에서 실패와 패배의 자리, 이곳까지, 그런 의미로 길갈에서 보김까지라고 하는 말을 쓰는 것이죠. 예, 보김은 어, 지리적으로 보면 길갈과 베델 사이에 있는 장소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칠십 인역 성경에는요, 이 보김 옆에 어, 베델이라고 써 있고요, 이스라엘의 집이라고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여호수아서 팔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베델과 아이라는 말이 같이 이렇게 동시에 똑같은 말처럼 쓰여지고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요, 보김이라고 하는 곳이 베델이 아니었을까, 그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들이 울고 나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다고 했는데요. 여호와의 언약궤와 성막이 있는 곳에서만 예배를 드릴 수 있다고 했죠. 예, 제사를 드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언약궤와 성막이 있는 곳이 그때 당시에는 베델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베델이 아니었을까 하는 그런 추측도 하게 되는 것이죠. 예, 아무튼 뭐 지리적으로는 어디든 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왜 그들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게 되었을까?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네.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우상에게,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가나안 족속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라. 이렇게 처음에 나와 있죠. 그렇게 여러 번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신명기 칠 장에 보면은요, 돌로 새긴 우상들은 부수라 그랬고요. 나무로 새긴 것, 뭐 아세라 목상 같은 거였겠죠. 그런 것들은 불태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명령에 불순종했어요. 지금 가나안에 들어와서. 그런데 그 불순종의 열매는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인 것이죠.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어, 언약을 깨뜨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라고 책망하시냐면 어찌하여 너희가 그리하였느냐 이렇게 책망하세요. 지금까지 내가 너희를 어떻게 인도하여 지금까지 너희를 구원해 내었는데 너희가 나에게 어찌 이럴 수가 있느냐, 그런 말씀이죠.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행한 악은 이스라엘의 어, 모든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와 연결이 되는 것이에요. 여호와의 목전에서 행한 악 두 가지죠. 하나는 우상숭배, 또 하나는 하나님이 이방인들과 혼인하지 말라고 했는데 통혼한 것, 그것이 그들의 가장 큰 불순종이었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은 불순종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남겨둔, 여호와가 죽으면서 남겨둔 열국, 그, 어, 그 열국들을 가나안 거민들이죠. 그들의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또 가나안의 신들이 이스라엘의 올무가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하시죠. 그런데 그들은요, 사실 경제적인 유익을 위해서 남겨둔 거민들이죠. 그들을 노예로 삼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는 불순종인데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 그들은 아, 이것은 대단한 지혜다라고 생각했을 것이에요. 야, 이렇게 하면 저들도 좋고 죽지 않으니까 우리도 좋고 서로 상부상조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이것은 인간의 지혜이고 인간의 꾀인 것이죠. 그런데 이 원주민들의 종교와 문화를 수용해 주는 것이 가장 선한 전체, 정책이라고 그들은 아마도 생각했을 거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인간의 생각과 달라요. 하나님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지 그들이 보기에 좋은 것을 인간의 지혜로 만들어내는 것을 하나님 원치 아니하시는 거예요. 네, 우리가 그런 어, 실수와 잘못을 저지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바가 무엇인지를 밝히 아는 영적인 지혜가 있어야만 된다고 하는 것이죠. 어, 제가 어디 어느 자료를 보니까요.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어, 정복자였던 알렉산더, 지난 전도사 할 때도 우리 한번 봤었는데요. 그 알렉산더 왕은요, 정복전쟁을 마치고 나면 절대로 정복한 나라의 한 민족의 종교는 건드리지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종교는 마음대로 하라. 너희가 믿는 신을 믿고 종교는 그, 그, 어, 그들이 원하는, 정복자가 원하는 그, 어, 그것을 그들에게 강요하지 않는다 그래요. 왜냐하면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문화 가운데 가장 시, 어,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예민한 부분이라고 할까요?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 것이죠. 그래서 절대로 문화를 수용할 때 종교만은 건드리지 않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이 정도로 이제 그 가나안 거민들에게 있어서도 그들의 종교가 참 중요했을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은 선택받은 민족으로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을 세계 열구, 열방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분이 구원자이심을, 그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리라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선택하셨잖아요. 그랬는데 그들은 이 선택받은 민족으로서의 자기 정체성마저도 잊어버리게 된 것이죠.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가나안인들에게 역정복을 당해요. 처음에는 정복자로 들어갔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그들의 종이 되어서 수치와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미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수치를 당할 것이다. 그들의 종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이 어떤 말씀으로 이제 그들에게 어, 알려주시느냐, 경고하시느냐 하면은요, 내가 그 대적의 손에 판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십사 절에 보면은요, 십사 절에 십삼 절 십사 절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넘기심에, 하나님이 팔아넘기신다는 그 표현은 그들의 종으로 팔리게 한다, 그 말씀과 같습니다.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야 되는 거. <clears throat> 하나님은 언약을 다 지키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우리하고도 하나님은 언약 백성으로 우리에게 당신의 언약을 다 지켜주세요. 너희가 순종하면, 내 계명에 순종하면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한 번도 어기신 적이 없어요. 이 언약의 하나님은. 그런데 우리 성경에 보면 신명기에 그런 말씀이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너희가 복을 받지만 내 명령을 어기고 다른 우상을 섬기고 그렇게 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런 말씀도 나옵니다. 우리는 하나, 항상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 이것만 생각하는데요. 하나님은 그분의 언약 백성으로서 그 언약을 파기할 때는 언제든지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복을 되돌려 받으시겠다고 그렇게 반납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한쪽 면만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좀 잘못된 그런